자산을 불리는 방법에는 세 가지 필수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종잣돈, 수익률, 그리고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제대로 활용해야 돈이 불어나고 부를 쌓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종잣돈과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과거의 부동산 시장은 이 전략에 맞는 완벽한 투자처였습니다. 인구가 늘고 경제가 발전하던 시절, 부동산만 사면 물가 상승률을 훨씬 웃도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저절로 내 편이 되고 종잣돈은 은행에서 빌릴 수 있었으며 저금리 덕분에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세제도 덕분에 남의 돈으로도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었죠. 이런 기회가 어디 또 있었겠습니까? 전세제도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하자면, 전세는 집값이 오를 때만 유지될 수 있는 독특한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1억인데 전세를 7천만 원에 놓는다면 세입자는 7천만 원만으로 1억짜리 집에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용권은 세입자에게 있고 재산세나 집 수리 같은 큰 비용은 집주인이 부담하니 세입자 입장에서 굉장히 유리한 구조입니다. 반면 집주인은 그 7천만 원을 빼고도 1억짜리 집이 오를 때 얻는 이익은 모두 가져갑니다. 그러니 집주인도 손해볼 게 없고 이래서 전세가 양쪽에 다 이득이 되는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의 시대가 시작된 거죠. 인구가 줄어들어도 그동안 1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가구 수는 유지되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수도권으로 몰리면서 지방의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도 사라지고 건축비가 오르면서 신축만 비싸지는 양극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도권을 제외하고 전세를 활용한 투자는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값이 오르지 않으면 전세는 세입자에게만 유리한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를 놓느니 차라리 집을 팔기를 원할 것이고, 세입자들은 전세를 원하기 때문에 전세와 집값의 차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그나마 집값이 떨어지기라도 하면 전세 사기와 같은 문제로 번질 위험성도 커 전세의 종말과 함께 월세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월세가 오를지 내릴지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전세가 사라지면서 주거비가 상승할 거라는 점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부자와 중산층의 격차를 더 벌리게 될 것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집의 크기를 줄이더라도 자가주택을 소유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집값이 오르지 않더라도 월세를 내는 것보다는 자기 집을 소유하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변 환경의 변화가 크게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이 오를지 말지를 갑론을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환경 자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 속에서 올바른 방향을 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전세의 종말은 이미 10여 년 전부터 예견되었지만 최근에는 역전세난과 전세 사기 문제로 그 분위기가 더욱 무르익고 있습니다. 이제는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찾기보다는 변하지 않는 가치를 찾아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보다 방향을 제대로 잡는 것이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방향이 맞다면 시간은 내 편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시간은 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아직도 변하지 않는 가치들이 존재합니다. 부동산과 금융 모두 그 안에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급등하는 자산을 좇기보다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꾸준히 공부하고 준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부동산에 투자한다면 단기 급등을 노리는 대신 월세를 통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며, 금융 분야에서는 장기 우상향할 지수나 꾸준한 배당을 주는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와 풍요로운 삶을 기원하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